요즘 알트코인 시장 예전이랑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예전엔 소문 하나에 몇 개 코인만 잠깐 펌핑되고 개인 투자자들이 몰렸다가 금방 식는 게 전부였죠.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같은 제도권 자금이 처음부터 시장에 유입되면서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모든 알트코인이 순환 상승하고 있어요. 과거엔 단타 세력, 코인방 중심이었다면 지금은 월가 기관, 연기금, 글로벌 펀드까지 직접 뛰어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게다가 요즘은 단순한 테마가 아니라 실제 펀더멘털, on-chain 데이터, 실사용성까지 보고 투자하죠. 밈코인조차도 이제는 엔에프티, 에이아이, 거래소 상장 같은 실제 스토리가 있어야 오래갑니다. 결국 지금 시장은 큰돈, 공식 자금, 실사용이 함께 붙을 때 불장이 터집니다. 그래서 이번 불장은 예전보다 규모도 크고 지속력도 훨씬 강력합니다. 말 그대로 이제 코인 시장의 레벨이 달라진 거죠. 좋은 코인 정보 계속 전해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